컴퓨터나 음향기기나 영상기기를 보면 여러분 인풋과 아웃풋이 분명히 있습니다. 입력 부분이 있고 출력 부분이 있습니다. 들어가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나오는 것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기계도 잘 돌아가는 것이고 회사도 발전할 수 있는 것이고 사람들도 자기 역할을 제 몫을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들어가는 것이 많은데 나오는 것이 없다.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고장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요소가 있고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마땅히 드리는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는 요소, 입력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사해 주셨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해 주셨고 구원과 생명과 영생과 천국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지켜주시는, 함께해 주시는, 인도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고 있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늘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상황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요소이지요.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드리는 요소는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을 드려야 합니다. 예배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드려야 하고, 기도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믿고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일들이 있어야 하겠지요. 여러분, 건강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받는 요소와 드리는 요소가 계속해서 유기적으로 반복됨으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신앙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신앙이 아니라 그야말로 종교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대해서 또 비유로 말씀을 하시다가 다시 한번 예수님이 비유로만 말씀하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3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셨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락을 준비하시고 그 복락을 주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그 복락을 반드시 보여주시고 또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 위에 계시는 분이시지만 우리의 어리석음을 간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인격적인 그런 관계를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먹어야 할 때에 알아차릴 수 있도록, 우리가 깨달아야 할 때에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경험해야 할 때에 체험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종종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샤머니즘 흉내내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신이 기독교나 하는 사람으로 소개하면서 자신이 마치 선지자나 예언자나 된 것처럼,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무당이죠. 무당입니다. 그것은 뭔가 굉장히 신령한 존재인 양 사람들의 앞날을 규정해서 이야기한다거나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해야 한다, 가스라이팅 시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다 가짜입니다. 근처도 가면 안 됩니다. 대부분 다 속지 않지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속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럴싸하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 무당들이 여러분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 관한 일에 대해서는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내가 깨달을 수 있도록 나 자신이 직접 체험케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도록 나를 직접 독려하시는 분이십니다. 절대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인격적이신 분이다라는 것은 나와 일대일의 관계에서 나에게 직접 설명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34절 말씀을 보시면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쉬운 말을 어렵게 돌려서 이야기하셨다라는 말이 아니죠. 당시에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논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토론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말로 그들을 이겨 먹으려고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발로 그들을 당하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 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셨을 때에 어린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 자빠질 정도로 예수님은 모든 것에 해박하시고 지혜로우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말로 그들을 제압한다 한들 그들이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회개하며 나올 리가 만무하기 때문에 알아듣지 못하는 자들, 말로 말씀의 공격자들에게는 그 어떤 말씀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단 사이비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성경을 가지고 계속해서 논쟁을 하자고 달려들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존심을 건드려서, 우리를 자극해서 유사 말씀으로 들어오게 해서 계속 논쟁을 시도하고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 불필요한 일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의 덫이죠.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아, 정말 그런가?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심어주는 거예요. 마귀가 아담에게, 하와에게 말씀에 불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심어둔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에게 토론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덫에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신앙에 대해서 부정적인 자들, 공격하는 자들, 핍박하는 자들, 그들과 신앙을 설명하려 들지 마십시오. 그들을 말로 이해시킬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손해를 보고 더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들에게 여러분 정확하게 말씀으로 토론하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은 그러나 제자들에게만큼은 비유로 하신 말씀을 친절히 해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루를 마무리하실 때는 반드시 감람산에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서 하루를 마무리하셨는데, 그때 제자들이 있을 때에만 한낮에 하셨던 말씀에 대한 해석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을 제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해주지 않았던 이야기를 제자들에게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그들에게만 사도의 직분을 사람들이 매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어떤 비유인지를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등경 위에 등불은 무슨 뜻인지, 몰래 자라는 씨의 비유는 무슨 뜻인지 친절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해석하는 자리에서 제자들의 질문도 받고 제자들의 삶에 정확하게 적용도 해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야말로 친절히 그들이 알아듣기 쉽게 그들이 적용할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이나 단계별 뭔가 이렇게 성경을 가지고 교회에서 가르치고 또 훈련하는 일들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도 이런 일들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그 은혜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친절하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하고 해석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은 목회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들은 목사입니다. 목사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해석해 주는 사람일. 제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직접 가서 매일같이 가서 가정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가정의 목사가 되고 목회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해석해 줄 수 있어야 하고, 오늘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자녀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원리를 근거로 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줘야 나중에 그들이 장성했을 때 직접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직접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큰 위기를 당한 사람들에게 은혜의 원리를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맡은 새 가족들에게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입력이 있으면 출력도 있어야 하겠죠. 그래야 유용한 기계이고 건강한 사람이고 발전하는 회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에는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입력이 있어요. 반드시 입력이 있습니다. 내가 그 은혜를 받아 누렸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려야 하는 거예요. 영광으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자녀에게, 내가 맡은 새가족들에게, 전도 대상자들에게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의 은혜를 해석해 주시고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받았던 은혜보다 갑절의 은혜가 우리의 모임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